자, 우리 뒤쪽에 직관단 여러분들께 손 한번 흔들어 주시죠. 아, 우리
네.
아, 또 이 손을 직접 또 전현무 씨가 네, 해주고 계시네요.
아, 젠틀맨 전현무 씨가.
감사합니다.
역시.
야, 너무나도 아름답지 않습니까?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네.
자, 두 분 뒤쪽을 향해서도 한번 손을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4년 연속 청룡 시리즈 어워즈를 이끌어 나가게 됐습니다.
네.
네. 두 분이 예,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팬분들께 손을 흔들면서 인사를 나눠주고 계십니다.
두 분, 아니, 두 분 의상이 맞춘 듯 맞추지 않은 듯 되게 오묘하게 잘 어울리지 않을까요?
아, 굉장히 우아한 별빛처럼 빛나는 드레스를 입고 전현무 씨, 임윤아 씨가 나란히 redcarpet을 입장하고 계십니다.
네. 네.
네.
네.
두 분은 청룡시리즈어워즈 2회부터 지금까지 4년 연속 MC로 활약해주고 계십니다.
자, 무대 중앙에서 먼저 좌측부터 왼쪽부터 포토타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중앙, 우측 순으로. 아, 예. 4년 연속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유가 넘치는 포즈가 기대가 됩니다.
그쵸. 이 정도는 뭐, 네. 좌측 먼저.
좌측, 좋습니다. 네, 살짝 뒤쪽으로 이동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걸음만, 네.
왼쪽, 이어서 중앙, 이어서 가운데 중앙을 바라봐 주실까요?
역시 4년 연속 MC답게 여유로운 모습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른쪽, 좋습니다.
두 분 MC로서의 케미가 정말 너무 좋잖아요.
맞습니다.
그럼요.
지금 네, 아시다시피 현무 형
네.
오! 한눈 파는 사이에!
<laughs> 왜냐하면 전현무 씨가 우리 미리 아시고 임윤아 씨가 단독 촬영을 하시는 걸 알고 그 양보해드리려고 하신 거죠, 형님?
아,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우리 또
끝까지 또 드레스를.
조심하세요. 예.
괜찮으신가요? 네.
네. 오늘 굉장히 소문난 잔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대박 나겠습니다.
네, 대박날 것 같습니다.
우리 청룡의 여신, 시리즈 여신 우리 임윤아 씨가 좌측, 중앙, 오른쪽 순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타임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쩜 저렇게 우아하게 아름다울 수가 있을까요?
네, 사랑의 한 번만 날려주시고, 네, 그리고 시리즈 4년 됐으니까 4년 최초로 우리 전현무 씨 단독 촬영.
정말 빛나는 별 같습니다. 네. 네.
와, 드디어!
너무 좋아요.
드디어!
후레쉬가 진짜 안 터지는지 확인하고 싶어서, 자, 왼쪽부터. 진짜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네.
후레쉬가 왼쪽, 자, 중앙.
네.
네, 아, 그리고 임윤아 씨가 살짝 더 비켜주고 오른쪽도 한번 잠깐만 흔들어주시죠.
아.
네.
중앙에 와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네. 두 분의 케미 덕분에 청룡 시리즈 어워즈가 더욱더 풍성해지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4회째 이렇게 MC로 함께 하게 되셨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글쎄 뭐 좋게 봐주셔서 그런 것 같아요. 저희 둘의 케미를 나름 이제 4년 하다 보니까 눈빛만 봐도 이제 알거든요.
그렇죠.
누가 조금 상태가 안 좋다 그러면 또 보완해주고 누가 더듬으면 또 보완해주고 의외로 제가 또 MC인데도 임윤아 씨한테 많이 얹혀갑니다.
오,
예, 굉장히 진행도 잘하시기 때문에 그런 케미를 좋게 봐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윤아 씨, 이제 어느덧 4년 연속 함께하게 됐습니다. 좀 얹혀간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떠세요? 4년째 함께한 소감.
정말 이렇게 정말 이어가지고 저 진짜 너무 든든하게 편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정말 저희가 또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도록 좋습니다.
맞습니다. 네.
두 분 이제 4년째 함께 하시니까 서로에 대한 뭐 칭찬, 장점 하나씩만 이렇게 뽑아주시면 어떨까요?
오, 좋다.
네.
네, 우리 현무 씨.
진행력. 네, 윤아 씨는 제가 함께하는 여자 MC 중에 거의 top 2 안에 듭니다.
Top
예,
Top 2,
2?
예.
top 2.
갑자기 궁금해지는데요? 두 분이?
또 한 명은 서현 씨입니다. 네, 아, 서현 씨가 진행을 잘해요.
아,
네, 역시 그래서 제가 이 두 분과 함께하면은 마음을 좀 놓고 옵니다.
오.
예, 예.
와, 명 MC 전현무에게 인정을 받은 진행력.
Top 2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윤아 씨.
예.
윤아 씨가 바라봤을 때 우리 전현무 씨의 장점, 강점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순발력?
순발력.
네.
어떤 점에서?
이렇게 좀 시간적 여유가 생기거나 뭐 그럴 때 순발력으로 굉장히 그 멘트를 꽉 채워서 완벽하게 좀 만들어 주실 때가 있어서 그런 부분을 보면서 저는 한편으로 아, 나도 저렇게 좀 순발력을 좀 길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두 분의 순발력 있는 모습을 또 본식에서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대 안쪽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거 필요 없어요.
<laughs> 예의가 좀. 자, 오른쪽부터. 네.
야, 오늘 드레스에 은하수를 신고 오셨어요. 너무나 반짝반짝 빛나는 드레스가 아름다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현장에 계신 기자님들 뭐 원하시는 거 마음껏 말씀하시면 저희가 다 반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윤아 씨 아쉽지만 본식의 또 생방송이기 때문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깔끔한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에 인사하고 계신 지금 배우는 강유석 씨가 이제 등장을 하셨습니다.
네.